예, 안녕하세요. 건강채널 놀부TV 앤놀부입니다. 오늘이 벌써 8월 16일이네요. 예, 여름휴가를 한 15박 16일 지내고 왔더니 아로니아가 잘 익었어요. 그래서 아로니아를 오늘 따가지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아로니아 효소를 담으려고 합니다. 오늘 아로니아 따는 모습하고 그 효소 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아로니아가 아주 까맣게 잘 익었어요. 오늘이 이제 8월 16일인데 아로니아가 전부 까맣게 잘 익어서 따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새들도 많이 따먹고 또 사람도 먹고. 이 아로니아를 제가 작년에 따가지고 냉동실에 얼렸다가 1년 동 정도 갈아 먹었더니 정말 좋더라고요. 눈이 좋아져 가지고 안경을 바꿨어요. 그래서 이 아로니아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블루베리보다도 이 눈에 좋은 루테인 성분이 4배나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아로니아를 좀 따고 효소를 담는 게 보관도 좋고 먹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로니아를 좀 따보겠습니다. 이 아로니아를 <clears throat> 먹어보면 달콤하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고 그래요. 네, 먹을만 합니다. 아로니아가 아주 잘 익었어요. 아로니아가 새들도 많이 따먹고 바닥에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아, 이게 아로니아 따는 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
아로니아가 이렇게 한 꼬다리에 이렇게 달려, 포도처럼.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오늘 아로니아를 따는데 여기 비둘기가 이렇게,
아, 비둘기도 많이 수확해.
이거 산비둘기지, 그지?
안 비둘기. 비둘기고기가 맛있어.
아, 비둘기가 맛있지.
여름에는 풀 심어가서 풀레는. 풀레.
제가 아로니아 따니까 아로니아 먹으려고 왔나봐.
아, 저거 이걸로 시원하니까 집 까먹어. 이거 집 까먹어.
예, 아로니아를 지금 몇 시간째 따고 있는데, 주변 텃밭 형님께서 아로니아를 또 이렇게 따서 거들어 주네요. 오늘 또 삼겹살하고 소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아로니아를 지금 형님 한 3시간째 땄지 지금?
3시간까지 안 됐어. 3시간까지 안 됐지. 2시간.
한 2시간 땄나? 아로니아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아로니아를 한 3시간에 걸쳐서 3명이 다 딴 것 같아요. 이제 아로니아 오늘 전부 수확을 했습니다. 좀 늦어서 새들도 따먹고 또 텃밭 동료가 좀 따가지고 하고, 아, 그래도 꽤 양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아로니아하고 부추를 제일 소중히 생각하는 작물인데, 제가 아침마다 이제 생과로 이렇게 갈아 먹기도 하고, 또 양이 많기 때문에 효소를 내려 가지고 설탕하고 1대1로 해서 효소를 내려 가지고 한 1년 뒤에 이렇게 물에 타 먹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아로니아를 땄는데 이제 물로 씻어 가지고 효소를 담으려고 합니다. 그래도 뭐 알이 이 정도면 꽤 실한 것 같아요. 잘 익은 것 같아요. 아주 까맣게. 이게 먹어보면 단맛도 나고 약간 신맛도 나고 그래요. 먹어도 생과로 먹어도 그냥 먹을만 해요. 예, 아로니아를 따가지고 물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저는 이제 물기를 쫙 빼고 하면 좋다고 하는데, 예, 저는 뭐 어차피 이 아로니아에도 수분이 있기 때문에 물기를 그냥 적당히 빼고서 바로 이렇게 설탕으로 담습니다. 설탕은 저는 이제 백설탕보다는 이제 갈색 설탕이 좀 낫다고 그래서 주로 갈색 설탕으로 담아요. 이렇게 지금 생과로 먹을 거 좀 남겨놓고 텃밭 그 동료들 좀 나눠주고 하니까 이렇게 두 통 남았네요. 그래서 그거는 효소로 설탕하고 1대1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한 <clears throat> 1년 정도 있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제 설탕만 1대1 비율로 넣으면은 다 됩니다. 그래서 오늘 효소 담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